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실언입니다. 2017년 타이페이 여행 2일차 1편 영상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면서 시작됩니다. 서울에서 사간 라이언 카드 지갑을 가방에 달았다고 자랑하고 있네요.
라이언을 달았어요. 바로 여기 앞에 숙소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메인 스테이션으로 갈 거예요. 어제는 그냥 후딱 오고 싶어서 번거롭기도 하고 저녁이기도 하고 길도 그냥 알아볼 겸 걸어왔고, 오늘은 저기 어떤 분 서 계시네요. 저분 아까부터 서 계신 것 같은데. 저기서 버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돈도 미리 준비했어요. $15.
또 여기서 잠깐 2일차 일정을 지도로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먼저 숙소인 스위트미인을 출발해서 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으로 갑니다. 원래는 걸어갈 예정이었는데 실제로는 버스를 타고 갔죠. 그리고 검색하던 중에 어찌어찌 알게 된 밥집에 들른 후에 중정기념당에 갈 계획인데요. 먼저 중정기념당역까지 빨간색 MRT를 타고 이동한 후 걸어서 조식집까지 <laughs> 가서 대만식 아침을 먹어본 후에 중정기념당에 들러 교대식을 본 다음 융캉제로 이동합니다. 중정기념당에서 융캉제가 있는 동먼역까지는 다시 또 빨간색 MRT를 타고 갑니다. 걸어서 가도 되는데 지난번 여행 때 여기를 걸어서 가는데 정말 꽤 지쳤던 기억이 나서 그냥 MRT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융캉제에서 유명한 곳을 살펴보면 우육면으로 유명한 융캉 뉴러우맨, 총자핑, 스무시, 미미두가 크래커, 썸메리 펑리수, 요 옆으로 딘타이펑 본점도 있죠. 그리고 그 밑으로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많다고 하네요. 원래는 융캉 뉴러우맨에 갈까 했는데 나중에 계획이 바뀌어서 까오지에 다녀왔습니다. 까오지는 썬메리와 총좌빙 사이 요쯤에 있습니다. 이렇게 융캉제를 다 둘러본 후 원래 계획대로라면 중산으로 가서 카페 거리를 둘러보려고 했어요. 융캉제에서 중산역까지는 이렇게 또 빨간색 MRT를 타고 가면 됩니다. 하지만 실제 여행 때는 계획이 대폭 수정되었어요. <laughs> 어떻게 수정됐는지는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드디어 송량이 대만에 옵니다. 제가 탔던 비행기와 같은 비행기이지만 다만 저보다 24시간 늦은 비행기를 타고 옵니다. 만 하루 만에 다시 혼자가 아닌 둘이 되어서 여행을 하게 되었네요. 계획대로라면 중산역에서 타이페이 메인스테이션으로 이동해서 친구인 송량을 만난 후 여행 마지막까지 함께 묵을 예정인 스타호스텔로 이동해서 체크인을 할 예정입니다. 제 1일차에도 그랬지만 도착 시간이 늦다 보니까 남은 시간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근처 닝샤 야시장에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유튜버 영애님께서 추천한 맛집들이 여기에 꽤 많이 있더라고요. 원래 계획은 이렇게 세 군데를 들를 예정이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일차 계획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시 일정 시작!
친구가 꼭 여기서 묵어보라고 추천을 해줘서 스위트미인의 무려 2인실에 혼자 묵어봤는데요. 검색해보니까 2015년도에 오픈한 곳이더라고요. 무엇보다 시설이 깨끗해서 정말 좋았던 곳이었어요. 메인 스테이션과 시먼딩 부근에 있는 시설이 깨끗한 숙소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Check out, please.
Check out please 한마디로 체크아웃을 마치고 버스를 타러 맞은편 정류장으로 향해 봅니다.
Check out 하고.
영상으로 찍지는 못했는데 저는 아마 22번 버스를 탔던 것 같아요. 급하게 타느라 막 핸드폰 떨어뜨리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고요한 가운데 버스를 기다려봅니다. 역시 버스로 가니까 금방이더라고요. 대만은 버스마다 다르긴 한데 제가 탄 버스는 버스를 탈 때 돈을 내는 버스였어요. 나중에 친구가 혼자 버스를 탔는데 그때는 버스 타면서 카드를 찍으려고 했더니 막 손사래를 치셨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내릴 때 요금을 내는 버스였다고 하니까 상황 봐서 <laughs> 눈치껏 요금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방 메인 스테이션역에 도착했습니다. 8시 2분 전이네요. 먼저 코인락커에 짐을 보관해야겠죠. 나중에 짐을 찾기 쉽도록 알기 쉬운 위치에 보관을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요 엘리베이터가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로 내려가서 코인락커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내려서 어느 방향으로 갈까 고민을 하다가 오른쪽 쭉쭉 가다 보니까 큰 계단이 나오더라고요. 여기라면 찾기 쉽겠다 싶어서 이 큰 계단 옆에 있는 코인락커에 짐을 넣기로 했습니다. 지난번 여행 때도 마지막 날에 이용하긴 했는데 실언니 머릿속은 이미 <laughs> 하얗게 리셋이 된 상태였습니다. 일단 눈치껏 해봤습니다. 짐을 먼저 넣고
넣고
24번이네요. 24를 눌렀더니 돈 넣으라고 뜨더라고요.
오, 에다가
돈을 넣었더니
여기 넣으면 다 넣었는데
영수증이 나옵니다.
오,
경보음이 울리길래 봤더니 문이 제대로 안 닫혀 있더라고요.
다 끝난 것 같죠? 비밀번호는 요걸 기억해놔야 되는 것 같아요. 사진을 찍어놔야지. 끝!
자, 그럼 이제 2일차 스케줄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우선 중정기념당역으로 가기 위해 빨간색 MRT를 타러 고고싱!
내려가는 건 에스컬레이터가 없어.
먼저 우리나라 티머니에 해당하는 이지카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기계를 아무리 찾아봐도 이지카드를 만드는 기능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생겼는데 뭐 되지? 이렇게 add value machine. 아, 그럼 충전만 되는 건가? 걸로 갈까? 이렇게?
저긴가 싶어서 가봤지만
한국어 있다. 카드 충전. 카드 만들긴 안 되나? 일단 일회용을 해볼까요?
상품 가격 및 일수를 선택하세요.
얼마냐고? 여기 갈 거거든요. 20.
20원 현금을 투입해 주세요.
한가? 100만 된대. 너덜너덜해졌는데. 되려나?
너덜너덜한 돈도 다 잘 먹네요.
처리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승차권 및 잔돈을 받으세요.
이렇게 승차권과 잔돈이 나왔습니다. 승차권. 대구인가 어디가 이렇게 동그란 지하철 티켓이던데. 저기로 해서 중정기념당으로 가면 됩니다.
들어갈 땐 이렇게 카드 찍듯이 찍고 들어가면 됩니다. 이제 또 빨간색 표시를 따라 고고싱! 출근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네요. 금방 승강장에 도착했습니다. 중정기념당으로 가려면 샹산 방면 열차를 타야 합니다. 바닥에 보면 대기줄 표시가 되어 있는데 다들 딱 그 선 안에서 기다리더라고요. 중정기념당역에 금방 도착했습니다. 중정기념당에 가기 전에 먼저 밥을 먹으러 갈 예정인데요. 그 부분은 어떻게 할까 한참 고민하다가 일단 스킵하기로 했어요. 아마 영상 다 끝나고 번외편으로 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올라오는 거
서로 다른 노선이 이렇게 한 승강장에 있으니까 신기하죠?
신기하죠?
일회용 승차권은 나갈 때 이렇게 투입구에 넣으면 됩니다. 원래는 5번 출구로 나가면 바로인데 저는 밥 먹고 가느라 지상에서부터 영상이 시작됩니다.
원래 5번 출구로 나오면 여기로 나오거든요. 제가 들어온 입구는 여기. 그래서 들어가면 바로예요. 여기랑 가까워서 참 좋죠. 저 위에 중정기념당 있어요. 전에 여기 왔을 땐 진짜 더운 날이었거든요. 오늘은 습하고 흐린 날입니다. 아, 원래 인도는 저쪽인 것 같은데.
많이 보시던 거죠? 입구에서 이렇게 이쪽이 지하철역, MRT에서 나오면 이렇게 조깅하는 외국인, 나도 외국인. 춘수당이 이쪽에 있는 거였나? 안에 춘수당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버블티를 먹을 거예요. 저 가운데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면 저기서도 보이는구나. 동상이 있고 저기서 매 시간마다 교대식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안에 기념관을 보려면 제 기억에는 그때 양쪽 사이드, 왼쪽 아니면 오른쪽 이렇게 사이드로 가서 입구로 들어갔던 기억이 납니다. 정원이네요. 멍멍이다! 아, 여기도 까치 있다. 우리나라 까치랑 똑같이 생겼네요. 나비도 많다. 뚱이 데리고 산책 오고 싶다. 아침에 보니까 일찍 일어났더라고요, 뚱이가. 예전에 여기 왔을 때 친구가 고궁, 헉! 신기하게 생긴 새가 있어. 노란 블루, 아이고 사라졌다. 고궁박물관이랑 헷갈린 거예요, 여기를. 거기 꼭 가야 된다고 왔는데 봐도 큰 감흥도 없고 이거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고궁박물관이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일정을 취소하고 고궁박물관에 갔던 기억이 나요. 대만 국기 모양의 비행기 좌석. 그거 하나는 건져갔었죠. 짹짹짹짹 짹짹짹짹. 오늘 하늘이 흐려요. 올라가서 한숨 돌리고, 이 계단의 개수가 장개석님께서 서거했을 때 나이 86개였나? 올라가야 하네요. 그리 달가운 일은 아니네요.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크다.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9시 반 보니까 가서 10시에 교대식을 보고 올라가 봅시다. 천천히. 힘들어. 아이고, 왔다.
드디어 도착! 들어가면 안에 공간이 넓죠. 맞은편에 장개석님의 <laughs> 동상이 있고 그 앞쪽에 근위병이 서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 넓죠. 슬슬 사람이 많아지네요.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동상을 보고 여기로 오면 작은 전시실을 거쳐서 아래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있어서 구경하면서 시간이 되기를 기다려봅니다.
아, 아직 33분?
모두들 구경하고 사진 찍는 데에 여념이 없습니다. 저 혼자 막 외롭고 막 뭐 그렇네요. <laughs> 오늘 저녁에 송양이 오니까요. 그때까지 영상을 열심히 찍으면 되지 라는 마음으로 구석구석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개방하고 근위 교대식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매 정각에 실시된다고 써있네요.
그러게 눈이 올 것 같긴 하네요.
9시에 처음 근위병이 배치될 때는 어떻게 하는지 또 보고 싶기도 하네요.
맞나?
어느덧 줄이 쳐지고 교대식 시작! 짐벌 마이크가 오락가락해서 소리가 제대로 안 담겼지만 짧게 편집된 근위 교대식 한번 보시죠.
굽소리가 쩌렁쩌렁 울리는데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교대 전후에는 계속 상주에 계시는 검은 정장 입으신 직원분께서 옷매무새를 정돈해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약 12분 정도에 걸쳐서 교대식이 끝났습니다. 귀여운 멍멍이 친구도 있고 단체 관광객들이 계속 눈에 띄더라고요. 사람이 훨씬 많아졌죠. 2일차 1편은 여기까지입니다. 곧 2일차 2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